나루토에서 록 리라는 등장인물이 나오는데요. 인술을 사용할 수 없는 굉장히 재능 없는 닌자였어요. 그 재능을 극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훈련을 하고 그 훈련 과정에서 스스로에 대한 불확실이 생겨요. 그때 록리의 스승 마이트 가이가 얘기합니다. 자기를 믿을 수 없는 놈은 노력할 가치도 없다. 앞으로 우리가 목표한 바가 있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하겠지만 그 과정의 첫 스타트, 첫 시작점은 나를 믿는 거죠. 나에 대한 확신, 해낼 수 있다는, 이길 수 있다는, 여러분이 제일 강하다는, 여러분이 제일 잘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갖고 앞으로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